찬송가 삼백구 장입니다. 삼백구 장 찬양하시겠습니다. 목마른 내 영혼 주가 이미 허락한 그 귀한 영생수 주여 갈망합니다. 그 약속 따라서 힘써 간구하오니 어서 들어주소서. 예수의 사랑, 예수의 사랑 바다 물결같이 내게 임하니 영광의 물결에 온전히 쌓여서 내 영혼의 길 한량없도다. 주 내게 약속한 금비 내려주시려 은혜의 저 구름 건너편에 떠올라 그 귀한 징조가 내게 밝히 보이니 나 힘을 다 주께 간구합니다. 예수의 사랑, 예수의 사랑, 바다 물결같이 내게 임하니 영광의 물결에 연이 쌓여서 내 영혼의 기쁨 한량없도다. 은혜의 소낙비 지금 흡족히 내려 구원의 큰 강물 흘러 차고 넘쳐서 내 추한 모든 죄 모두 씻어버리니 나 지금 은혜를 충만하게 받았네. 예수의 사랑, 예수의 사랑, 바다 물결같이 내게 임하니 영광의 물결에 온전히 쌓여서 내 영혼의 기쁨 한량없도다. 그 차고 넘치는 주의 은혜의 물결 힘차게 밀려와 내게 만족합니다. 오 할렐루야로 주를 찬송하오니 내 맘의 기쁨 항상 충만함이라. 예수의 사랑, 예수의 사랑, 바다 물결같이 내게 임하니 왕의 물결에 온전히 쌓여서 내 영혼의 기쁨 한량없도다. 하나님, 하나님께 복받기 전에 먼저 우리의 죄가 용서함 받기를 원합니다. 하나님께 복 받기 전에 먼저 하나님께 복받을 만한 신앙을 갖고 복받을 만한 삶을 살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성경 말씀을 읽게 됩니다. 내용을 외우는 것보다 삶에 적용하는 것에 더 노력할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기도를 합니다. 내 소망만 나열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듣고자 귀 기울이는 시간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시간 담임 목사님의 설교를 통하여 나의 죄가 먼저 발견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나님 말씀 에스겔 십 장 일 절에서 이십이 절까지 교독하겠습니다. 이에 내가 보니 그룹들 머리 위 궁창에 남보석 같은 것이 나타나는데 그들 위에 보좌의 형상이 있는 것 같더라. 그 사람이 들어갈 때에 그룹들은 성전 오른쪽에 서 있고 구름은 안뜰에 가득하며 그룹들의 날개 소리는 바깥 뜰까지 들리는데 전능하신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음성 같더라. 그 그룹이 그룹들 사이에서 손을 내밀어 그 그룹들 사이에 있는 불을 집어가는 베옷을 입은 자의 손에 주매 그가 받아가지고 나가는데 내가 보니 그룹들 곁에 네 바퀴가 있는데 이 그룹 곁에도 한 바퀴가 있고 저 그룹 곁에도 한 바퀴가 있으며 그 바퀴 모양은 황옥 같으며 그룹들이 나아갈 때에는 사방으로 몸을 돌리지 아니하고 나아가되 몸을 돌리지 아니하고 그 머리 향한 곳으로 나아가며 내가 들으니 그 바퀴들을 도는 것이라 부르며 그룹들이 올라가니 그들은 내가 그발 강가에서 보던 생물이라. 그들이 서면 이들도 서고 그들이 올라가면 이들도 함께 올라가니 이는 생물의 영이 바퀴 가운데에 있음이더라. 그룹들이 날개를 들고 내 눈앞에 땅에서 올라가는데 그들이 나갈 때에 바퀴도 그 곁에서 함께하더라. 그들이 여호와의 전으로 들어가는 동문에 머물고 이스라엘 하나님의 영광이 그 위에 덮였더라.
각기 네 얼굴과 네 날개가 있으며 그 날개 밑에는 사람의 손 형상이 있으니. 아멘. 팔 장에서 시작된 두 번째 환상이 계속되는 내용입니다. 지금 십 장도 선지자 에스겔이 하나님의 환상을 보고 있는 내용입니다. 이게 문자로 표현되어 있으니까 차라리 그림으로 그려져 있으면 우리가 좀 더 쉽게 이해할 수 있겠는데 우리가 말씀을 집중해서 읽을 수밖에 없습니다. 오늘 보여주시는 이 내용 속에 두 가지 우리가 깊이 살펴보아야 할 내용이 나옵니다. 하나는 예루살렘 성읍에 숯불이 흩어지는 이 숯불 재앙, 하나님의 심판이 오게 되는 것과 또 하나는 이 그발강가에서 보던 네 생물, 천사들이었습니다. 그들이 이제 그 위에 계신 하나님을 모시고 성전을 떠나가는 이 모습이 오늘 에스겔 선지자에게 보여진 환상입니다. 먼저 예루살렘 성읍에 임하는 하나님의 심판, 이 절을 제가 다시 읽습니다. 하나님이 가는 베옷을 입은 사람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너는 구름 밑에 있는 바퀴 사이로 들어가 그 속에서 숯불을 두 손에 가득히 움켜 가지고 성읍 위에 흩으라 하시매 그가 내 목전에서 들어가더라. 구름 밑 바퀴 사이로 들어가 거기서 숯불을 가져다가 예루살렘 성읍 위에 흩으라는 거예요. 한마디로 하나님의 숯불 심판이 예루살렘에 임하는 거예요. 이것이 후에 바벨론 군대에 의해 예루살렘 성읍과 성전이 불에 타는 그것을 미리 보여주신 것이지요. 여기서 우리가 깊이 성찰해야 할 것이 있습니다. 하나님이 하나님의 성읍과 성전을 이 불에 태우시는 심판을 하시는 궁극적인 목적이 뭐냐는 거예요.
우리가 얼핏 보면 하나님이 진노하시고 분노하셔서 그 하나님의 백성들을 이제 진멸하시는 것이다. 소돔과 고모라를 유황불로 태워 없애시는 것 같이 그렇게 보일 겁니다. 그러나 그 불태워 버림이 최종 하나님의 목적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이 숯불 재앙을 하나님의 성읍에 내리시는 궁극적인 목적은 깨끗게 하시는 거예요. 정화시키는 거예요. 더러운 것을 없애시는 거예요. 그러면 궁극적 최종 목적이 분명해지지요. 깨끗하게 하셔서 다시 시작하시겠다는 거예요. 어제 구장에서 우리가 보듯 그 하나님의 두려운 심판 중에도 성전에서 행해지는 우상숭배의 가증한 죄악들, 이스라엘 사회에 만연한 불의한 그 죄악들, 그것으로 인하여 하나님 앞에 탄식하며 우는 자들, 하나님이 심판하시기 전에 그들 이마에 표를 하게 하셔서 그들을 살려 남게 하시잖아요. 이 예루살렘 성읍의 숯불 재앙의 최종 목적, 더러운 것을 제하여 깨끗하게 하고 다시 시작하시겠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과 제가 성경을 읽고 하나님의 역사를 볼 때에 우리 사람의 입장에서는 이제 끝났구나, 이제 더 이상 소망이 없구나. 그러나 하나님을 깊이 알고 성경을 깨달은 자는 하나님이 끝났다고 하시기 전까지는 끝난 게 아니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절망 중에도 소망을 품게 되는 거예요. 계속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 예레미야 선지자를 통해, 이 에스겔 선지자를 통해서도 유다의 멸망 속에도 남은 자를 두어서 칠십 년 만에 다시 돌아오게 하시고 회복시키시겠다는 거예요. 이 소망을 여러분과 저도 붙잡으셔야 합니다. 하나님의 심판 중에, 예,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들은 그 심판의 날이 구원의 날이 되는 거예요. 명확하게 갈라지는 거예요. 심판 전에는 의인이나 악인이나 세상의 분별을 못해요. 그런데 하나님의 심판이 임하면 하나님의 편에 선 자들은 하나님이 살리시는 거예요. 악인들은 하나님의 심판을 받게 되고요. 그래서 심판의 날이자 구원의 날이 되는 거예요. 이거는 하나님의 전 역사 속에 동일합니다. 이 세상 끝날에도 악인들에게는 심판의 날이지만 그리스도인들에게는 그 종말이 구원의 날이 되는 거예요. 이 소망이 바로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 주어져 있는 것이에요. 그래서 사도 바울은 로마 교회 성도들에게, 로마의 극악한 핍박을 받고 있는 성도들에게 선포하지요. 성령의 감동으로 우리가 환난 중에도 즐거워하나니 환난은 인내를, 인내는 연단을, 연단은 소망을 이루는 줄 알미로다. 선포하는 거예요. 아는 거예요. 그 환난이 고통으로 끝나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정결케 하셔서 우리로 다시 소망의 내일을 열어가게 하시는 하나님의 깊고 깊은 뜻이라는 거예요. 이것을 이 유다의 멸망, 유다에만 하나님의 심판을 통해 우리가 분명히 기억하고 깨닫고 오늘 우리의 삶 속에서 이 쇠하지 않는 소망, 무너질 수 없는 소망, 주님 안에 붙들고 오늘을 사는 여러분과 제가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또 하나 오늘 말씀 속에서 우리가 깊이 성찰하고 주목해야 되는 것은 하나님이 그 가증한 우상숭배의 죄악으로 가득한 성전을 견디다 견디다 못하셔서 떠나시는 거예요. 잠시 움직이시는 거예요. 에스겔 사십삼 장에 가면 오늘 떠나셨, 성전을 떠나셨던 하나님이 다시 성전으로 돌아오는 환상을 에스겔에게 또 보여주셔요. 왜 하나님이 떠나실 수밖에 없었는가? 우리가 알던 한마디로 죄악 때문이었어요. 사울왕의 생애를 통해 여러분과 제가 심비에 새긴 교훈이 뭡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버리면 하나님도 우리를 버리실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죄악이 왜 만연해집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는 거지요. 하나님을 향한 두려움이 없어진 거예요. 예.
이 하나님이 떠나시는 것, 하나님이 숯불 재앙으로 불태우시는 것, 이것이 악인들에게는 절망으로 보이지만 신앙인의 눈에는 이것이 은혜요 소망으로 보이셔야 합니다. 무슨 얘기냐? 하나님이 성전을 떠나셔. 그게 정상이라는 거예요. 마지막 심판날이 오기 전에 이 땅에 하나님이 그렇게 말씀하셔도 듣지 않고 회개치 않고 돌이키지 않는 인생들을 향한 하나님의 최고의 심판이 무엇인지 아시지요? 내버려 두시는 거예요. 내버려 두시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의 백성은 잘못할 때 하나님이 어떻게 하셔요? 징계하시는 거예요. 아비가 사랑하는 자식이 잘못할 때 내버려 두지 않고 매를 들어서라도 바로 잡듯이, 예, 떠나시는 것이 은혜예요. 그래서 경성하게 되고 정신 차리게 되는 거지요. 어리석은 인생들. 예. 그래서 이 말씀들을 저주로만, 재앙으로만 읽는 것이 아니에요. 신앙의 사람은 이 더러워진 성전을 하나님이 떠나시는 것이 정상이에요. 그렇게 해서 다시 정결케 하여 회복케 하시고 소망 있게 하시는 것이 하나님의 의의 역사임을 우리는 분명히 보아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도 이 새벽을 우리의 마음과 정성을 다해 일깨우며 여러분과 제가 오늘 이 시대, 이 에스겔 선지자의 시대에 보여주셨던 이 환상, 그리고 보여주신 대로 그대로 그 역사 속에 이루어지게 되지요. 이것을 통하여 교훈을 얻고 오늘 내 삶에 이제 지혜를 얻는 것, 그것을 하나님께 우리가 구해야 하는 것이지요. 나는 오늘 하나님의 말씀을 가벼이 듣고 삶의 자리에서 현실의 일을 선택하고 결정할 때 슬며시 하나님 말씀을 알면서도 미루어 두고 내 이익이 되는 대로, 내 좋은 대로 그렇게 살아감이 반복되고 있지 않는가. 우리 자신을 깊이 성찰하면서 이 새벽 하나님이 우리를 떠나가시지 않는, 하나님의 말씀을 사랑하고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말씀을 생명같이 여겨 지켜 살아가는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주신 말씀 마음에 새기며 이백오십구 장 찬양 드리겠습니다. 예수 십자가에 흘린 피로써 그대는 씻기어 있는가? 더러운 죄 이게 하는 능력을 그대는 자무지하는가? 예수의 보혈로 그대는 씻기어 있는가? 마음속에 여러 가지 죄악이 깨끗이 씻기어 있는가? 주 예수와 밤낮으로 늘 함께 그대는 행동을 하는가? 아무 때나 어디서나 그대는 십자가 붙들고 있는가? 예수의 보혈로 그대는 씻기어 있는가? 마음속에 여러 가지 죄악이 깨끗이 씻기어 있는가? 주님 예수 다시 올 때 그대는 영접할 예복이 있는가? 그대 몸은 거룩한 곳 성국에 들어갈 준비가 됐는가? 예수의 보혈로 그대는 씻기어 있는가? 마음속에 여러 가지 죄악이 깨끗이 씻기어 있는가?
모든 죄에 더러워진 예복을 주 앞에 지금 다 벗소서. 샘물같이 솟아나는 보혈로 눈보다 더 희게 씻으라. 예수의 보혈로 그대는 씻기어 있는가? 마음속에 여러 가지 죄악이 깨끗이 씻기어 있는가? 범사에 감사합니다. 감사 예물, 감사 예물, 일천 번째, 일천 번째 예물, 속회 예물 봉헌 드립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새벽마다 읽어가게 하시는 말씀이 우리 심령의 거울이 되게 하여 주셔서 그 말씀 속에서 하나님을 만나게 하여 주시고 오늘 나에게 일깨우시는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이 새벽마다 학자같이 알아들을 수 있는 들을 귀를 열어 주시옵고 말씀을 말씀이 연결되어 깨달아지는 은혜가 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심판의 날이 구원의 날이 되도록 살아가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고 촛대가 옮겨지기 전에 경성하고 일깨어 하나님의 말씀을 준행하는 우리들이 되도록 이끌어 주시옵소서. 오늘 새벽도 기도의 단을 쌓으며 예물을 봉헌 올려 드립니다. 우리의 모든 삶이 하나님 앞에 열납되기를 소망하며 오늘도 물질의 유혹 앞에 정직한 영을 새롭게 하여 주시옵고 세상의 미혹 앞에 깨끗한 마음 지어 주셔서 참과 거짓을, 선과 악을 분별하게 하시되 영원히 있을 것과 잠시 있다 사라질 것을 분별하여 오직 하나님께로 향하는 우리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한날의 모든 삶 주께 의탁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계속하여 나라와 민족을 위해, 믿음의 후대들을 위해, 계속되는 구원의 역사를 위해, 그리고 목요일에 있을 찬양 집회를 위해 힘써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기도하신 후에 오늘도 주님 주시는 평안과 기쁨과 능력 가득 안고 가정과 일터와 학교로 향하시기 바랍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